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8장 함께 찬양드립니다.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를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성경책에 충만하신 주님, 귀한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달려나 나왔습니다. 우리 성도들 또 한 주간도 기도하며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 승리하기 원하오니 하나님 각자의 삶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 우리 어머니의 마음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있사오니 이 자녀들 온전치 못한 것 주님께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한 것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들 하나님 은혜 체험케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돌아와 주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 앞에 성령 충만하여서 주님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자손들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사위들과 우리 며느리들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손주들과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신앙을 주시옵시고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열심히 기도합니다. 우리 며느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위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영접하게 하여 주셔서 언젠가는 주님 앞에 함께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것은 주께 더 가까이 가서 주의 은혜 아래 살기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너희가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께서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말씀해 주셨사오니 붙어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밖에 버리어져 말라져 불에 사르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붙어 있게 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와 성령 충만함과 기쁨과 하나님의 나라와 평강을 공급받게 하여 주옵시고 그 평강이 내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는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람도 어떤 세상의 일도 나의 평강을 어지럽지 못하게 주께서 지켜주옵시고 내 마음에 기쁨 감사와 찬송이 있어서 많은 사람에게 빛을 비추어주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말씀 묵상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그 말씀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묵상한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입니다. 열왕기상 22장 18절입니다. 열왕기상 22장입니다. 22장 18절에서 28절까지 교독합니다. 열왕기상 22장 18절에서 28절입니다. 구약 557쪽입니다. 구약 557쪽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사밧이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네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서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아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 놈을 옥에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함께 했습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미가야 선지자가 자기가 본 것을 솔직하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전쟁에 나가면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을 하면 이 온 이스라엘 백성이 흩어지고 왕은 도망가고 없는 상황을 자기가 보고 묘사를 합니다. 전쟁을 내가 봤습니다. 자꾸만 나보고 이긴다고 말해 주십시오. <laughs> 이게 뭐 억지로 예언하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본 것은 백성들이 흩어지고 왕은 어디도 없는 도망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제 묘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미가야는 또 추가적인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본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 아합을 죽게 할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가야가 또 환상을 봤는데 천사들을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데리고 있으면서 <laughs> 환상이 이제 그런 그림이었다는 거죠. 누가 가서 미가야를 전쟁으로 끌어들여서 아합을 전쟁으로 끌어들여서 이 아합이 전쟁에서 죽게 할고 누가 한번 가라, <laughs> 천사 중 누가 가라, 이런 식의 그림을 이제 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21절에 보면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사 중 하나가 내가 꾀서 전쟁에 나가게 해서 이 아합 왕을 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전쟁은 전쟁을 하면 무조건 아합을 죽이기 위한 전쟁인 것을 내가 봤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이제 미가야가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할은 사실요, 어떻게 보면 여호사밧이 이미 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사밧이 이 아합 왕에게 우리 연합해 갖고 저 아람국에 있는 길르앗 라못을 치자고 저들 돌려준다고 했는데 안 돌려줬으니까 우리가 연합해 갖고 저 성을 다시 빼앗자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천사의 영이 여호사밧에게 가서, 남유다의 여호사밧에게 가서 이 아합에게 제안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400명의 선지자 중에서 이 그 철불을 만들어서 전쟁을 하자고 했던 시드기야 선지자, 400명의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벌떡 일어나더니 이 시드기야 선지자가 이거 철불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걸 다 들고 가서 싸우면 이길 것이요 하고 이제 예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선지자도 그런 역할을 한 거죠. 뭐 한 영이 가서 전쟁을 합시다 이렇게 해서 전쟁을 하게 한 학자들은 이제 여호사밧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 한 천사 한 영이 가서 그 작업을 한 것이 시드기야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확실한 것은 이제 하나님은 우상숭배자 벤하닷과 손잡은 아합 왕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든 어떤 삶에서든 이기고 지고, 돈을 벌고 말고, 합격하고 말고, 이런 우리는 좋은 결과에 대한 것을 얻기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전쟁에서 이기고 지고, 이기면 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아합 왕을 기뻐하면요, 어떤 방식으로든 다 승리하게 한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어떻게 승리하고 뭘 잘 될 것에 대한 고민을 하기보다도 내가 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이냐라는 질문을 내 스스로에게 해야 되는 것이죠. 뭐 목회자도 마찬가지, 우리 모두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 자리에 서 있겠습니다. 또 그 자리에 서 있지 못할 때는 다시 돌이켜 반성하고 알겠습니다. 그걸 제일 잘했던 게 누구예요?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항상 마음을 그렇게 했죠. 자기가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 하고 막 그래서 시에도 내 원수들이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원수들이 막 그런 내 원수들에 대한 그 미움에 대한 표현을 하다가도 사울 왕이 이렇게 그 동굴에서 가까이 갔는데도 사울 왕을 죽여서 끝낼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옷깃만 잘라서 그냥 오잖아요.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느니라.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그걸 알지 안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한 영에게 그럼 네가 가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그 한 영이 대답하기를 자기 가서 400명의 모든 선지자에게 거짓말을 하게 해서 아합 왕을 이제 꾀겠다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거짓말하는 영이 왕의 400명의 선지자 입에서 거짓말을 넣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400명이 다 한결같이 이제 전쟁 나가면 이길 것이다. 그냥 뭐 사실은 뭐 아무리 기도해도 그들이 예언을 받을 수 없으니까요. 그냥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왕이 전쟁하기 원하니까, 두 왕이 전쟁하기 원하니까 뜻대로 하십시오. <laughs> 이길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자 갑자기 시드기야 선지자가 다가와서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그리고 여호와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예언도 받지도 않고 예언할 줄도 모르는 이 시드기야가 미가야가 옳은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이게 영적으로 제압이 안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가서 뺨을 한 대 <laughs> 때리고 뺨을 그냥 확 때리고 거기서 이제 다 보고 있는데 뺨을 딱 때리고 내가 더 세! 딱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여호와의 영은 나에게만 임한다. 이렇게 이제 큰 소리를 지릅니다. 그래서 이 거짓을 말하는 자가 그렇게 이제 말하게 되고 자기의 예언이 무산당할까봐 기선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성은 이렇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풀 때 온전한 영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가야가 이제 뺨을 맞고 나서 이제 또 예언을 합니다. 이 미가야는 다 이제 자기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니고요. 미가야의 예언은 다 하나님 앞에 받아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깊이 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때요. 어떤 생각으로 주시고 음성으로 주실 때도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뭐 확실한 그림으로 보여주실 때도 있고요. 그림도 아닌 소리도 아닌 소리 음성도 아닌 그림도 아닌 영상도 아닌 그런 게 내 안에 쏙 스쳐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굉장히 긍정적이면서 나에게 편안할 때가 있어요. 예, 그럼 여러분 그거 믿음으로 받으시고요. 그렇게 굳건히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뭐 내가 막 딸을 막 위해서 기도하는데 딸이 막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고 막 웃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기뻐하며 찬양하는 모습이 이렇게 싹 스쳐가요. 아, 그러면 됐다. 아, 그리고 믿음으로 다가가서 기도하고 권면하고 좋은 말로 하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여러분 깊이 기도하면요, 좋은 영상들을 마음에 주셔서 나에게 편안함을 주세요. 여러분 한나가 그 엘가나가 자기네 애기 있고 자기네 아들도 없다고 막 맨날 제사 때마다 막 약을 막 바짝바짝 올리잖아요. 한나가 막 가서 막 눈물로 막 기도하니까 기도하고 나서 그 엘리가 나 술 취했냐 그러니까 아, 나 술 안 먹습니다. 술 먹어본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왜 그러냐 그러기 전에 바로 그러잖아요. 네가 네 소원을 여호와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딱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 이미 한나는 하나님의 영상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응답을 본 거예요. 그래서 기뻐서 가서 밥을 먹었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응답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우리 신약 시대에는요, 성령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 때문에요, 우리의 영안이 다 열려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만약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좀 이런 얘기 할 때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 중에서 그럼 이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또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저는 중요한 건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구약 시대, 신약 시대에 이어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해요. 그래서 하나님 보여주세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어디서 막 임재했다, 하나님이 음성 들려주셨다, 하나님 뭐 했다 그러면요, 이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영성 가운데 우리 안에서 그렇게 역사하세요. 여러분에게 그렇게 보여주세요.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세요. 말씀도 들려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은혜가 이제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가야가 뺨을 맞고 나서 너가 전쟁이 나서 도망가고 골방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걸 본 거예요. <laughs> 전쟁 났는데 시드기야가 숨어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이제 전쟁에 패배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제 이세벨이 화가 나서, 왜냐하면 이게 아합 왕이 죽으니까 이세벨이 화가 나서 전쟁을 주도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모두 죽이려고 할 때 이게 누구 때문에 죽었냐면 시드기야가 철불로 갖고 나가서 다 철불 들고 가서 나가면 이깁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 예언해갖고 나갔다가 <laughs> 자기 남편이 죽었으니까 그 예언하는 사람 죽여라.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골방에 숨어 있는 것을 내가 봤다고 이제 미가야가 뺨을 한 대 맞고 이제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의 이제 예언은 시드기야와 좀 다른 점은요, 굉장히 구체적이죠. 이 구체적인 환상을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자 아합 왕은 29절에서 미가야를 잡아서 미가야가 사는 고향 성주 요아스를 시켜서 성 안에서 감옥에 가두고 전쟁에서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물을 먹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고생의 떡과 물을 먹이라는 것은 이제 거의 먹이지 말거나 먹을 수 없는 썩은 거나 그런 거를 줬다 그럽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두면 거의 뭐 이제 개도 안 먹는 그런 더러운 것을 준다거나 아니면 아예 조금 주거나. 그래서 이제 고생의 물과 떡을 주면서 이 미가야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가야는 왜 불러서 예언하라 그래요? 그죠? 어차피 따라갈지도 않을 거면서, 어차피 뭐 그 미가야가 예언해봐야 그거 뭐 듣지도 않을 거면서 자기 뜻대로 할 거면서 미가야는 왜 불러다가 <laughs> 감옥에 가두고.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상숭배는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는요, 어차피 자기 고집대로 하는 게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하는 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제가 요즘에 여러 얘기하지만 내 목적을 가지면 잔인해지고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면 자비로워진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내 목적을 가지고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뭐 예언해봤자 그렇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결국 아합 왕은 미가야를 부르고도 자신이 원하는 예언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미가야를 가두어 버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따르고 그 전쟁에 나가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억지로 억지로 전쟁에 나가서 <laughs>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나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같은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고 내 뜻도 하나님의 뜻과 같아서 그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이게 나한테 가장 행복한 결과야 라는 그 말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게 첫 번째로 좋고요. 두 번째는 내 뜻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믿는 것이 나에게 유익한 거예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나에게 유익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 여러분 삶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있어서 종종 내 뜻대로 내 목적대로 행할 때가 있습니다. 이 미가야가 또 여호사밧이 선지자들의 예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더 신통하고 더 은혜로운 미가야를 불러놓고선 그들이 뜻에 맞지 않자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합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의 특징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말씀하시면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좋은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이고.